안녕하세요 여러분. 아, 요즘 날씨가 추워지면서 피부가 정말 급격히 건조해지는 것 같아요. 제가 쓰는 화장품인데 이 중에서도 제가 요즘 제일 잘 쓰고 있고 너무 만족스러운 수분크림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토리든 다이브인 수딩크림. 오늘 요거 위주로 좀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세안을 하고 나왔고 아무것도 안 발랐더니 피부가 진짜 너무 건조하거든요. 꺼슬꺼슬해. <laughs> 그러면 제가 요즘 쓰고 있는 스킨케어 제품 위주로 보여드릴 텐데, 사실 뭐 토너나 앰플은 너무 유명한 제품이어서 제가 조금 빠르게 설명을 하고, 제가 사실 오늘 영상 찍은 목적이 수분크림을 소개해 드리려고 영상을 찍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 수분크림 위주로 오늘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사실 화장품을 좀 여러 개 두고 쓰는 편인데 지금 토너도 세 종류를 쓰고 있어요. 근데 확실히 건조해지니까 기존 제품으로는 좀 건조함을 잡기가 힘들어서 작년에 또 겨울철에 요 라네즈 제품을 썼었는데 되게 유명한 제품이죠. 라네즈 크림스킨 요 제품을 저는 요즘 쓰고 있고, 화장솜에 양을 정말 많이 넉넉하게 해서 한번 닦아주면서 두드려주면서 흡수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어, 시원해. 정말 마른 땅에 물이 들어오는 듯한 느낌입니다. 저는 목도 한번 닦아주고 있고, 그래서 아직 이렇게 솜이 좀 촉촉하잖아요. 그걸로 해서 좀 이렇게 두드려주고 있어요. 사실 스킨케어는 좀 어떤 제품을 쓰느냐 보다는 어떻게 쓰느냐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되도록 좀 천천히 시간을 두고 흡수시켜 주려고 합니다. 사실 우리 막 화초에 물 줄 때도 물을 한꺼번에 확 쏟으면은 사실 물을 흡수를 못 하잖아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물을 주다 보면 얘가 화초도 다 흡수를 하죠. 피부도 같은 원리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조금씩 조금씩 수분을 넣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사실 겨울철은 정말 뭘 발라도 건조하잖아요. 근데 꾸덕한 크림 하나만으로는 사실 그 속 건조함을 해결하는 거는 한계가 있거든요. 그러신 분들은 토너부터 조금 보습감이 있는 걸 사용해 주시는 걸 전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 제품이 흡수도 굉장히 빠른 편인데 또 가볍고 근데 또 보습감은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라네즈 보습 토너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아침 출근 때는 너무 바쁘다 보니까 거의 토너랑 크림으로만 마무리를 하고 있고, 저녁 때는 그래도 조금 시간의 여유가 있으니까 중간에 앰플을 하나 더 발라주고 있어요. 근데 이 제품 너무 유명해서 사실 연예인분들도 광고 굉장히 많이 들어간 제품이고, 근데 사실 저는 연예인이 이제 광고를 했다고 해서 제품을 거의 구매하진 않거든요. 이 제품은 사실 친구가 먼저 구매를 했고, 어, 유월 달에 같이 여행을 갔다가 그때 친구가 요거 좋다고 해서 한번 사용했었는데 굉장히 보습감이 좋아서 구매를 할까 말까 하다가 <laughs> 요번에 진짜 피부가 너무 건조해서 구매를 했는데, 어, 보습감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사실 뭐 안티에이징에 굉장히 좋다고 하는 성분들이 많이 들어있더라고요. 그런데 뭐 바른다고 눈에 띄게 뭐 피부가 좋아지고 그런 거는 사실 조금 어렵고, 그냥 제가 사용했을 때는 피부가 이제 조금 쫀쫀해지고 피부결이 매끈해진다, 그 정도 효과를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약간 앰플이 이렇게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힘이 있는 앰플이에요. 그래서 사용감도 굉장히 쫀쫀하고 한 이 정도만 사용해도 펴서 바르면 보습감을 충분히 느낄 수 있거든요. 음, 향도 되게 좋아, 진짜. 약간 우디한 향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숲향. 굉장히 좀 바르면 릴렉스 되는 느낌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목까지 천천히 발라주고 있거든요. 바르고 또 충분히 흡수시켜줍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또 화장품 막 급해갖고 막 바르잖아요. 그, 그럼 다 밀려요. 흡수도 안 되고. 그래서 아침에 되도록 이 제품이 조금 사용감이, 어, 이 제품이 좀 가벼운 제형감은 아니기 때문에 오전보다는 저는 밤에 바르시는 걸 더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사실 오늘 영상 찍은 목적이죠. 요게 토리든 다, 어, 이름을 좀 읽어드리면 토리든 다이브인 저분자 히알루, 히알루론산 soothing 크림. 아, 이름 왜 이렇게 길어? <laughs> 사실 이거는 제 베프가 저 만날 때마다 야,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그래서 그때는 아 그래? 아 사볼까? 이러고서는 또 까먹고 안 샀거든요. 근데 건조해지니까 제가 친구한테 카톡을 해서 아 유진아 너 그때 말했던 거 뭐지? 그랬더니 아 그거 다이브인 토리든 soothing 크림, 그래서 그 링크까지 보내줬어요. 근데 제가 이게 올리브영에서 구매를 하려고 했는데 친구가 화해에서 구매하는 게 더 저렴하다고 해서, 어, 화해에서 쿠폰 먹이고 하니까 만 사천오백 원, 그리고 무료 배송이더라고요. 그리고 쓰고 너무 좋아가지고 배달이 이 상태로 오는데 제가 너무 좋아서 이거를 한 대여섯 개 구매를 해서 주변 지인들 <laughs> 나눠주고 한번 써보라고 줬어요. 근데 이게 가격이 만 사천오백 원이다 보니까 가격도 부담이 없고 정말 아, 나 피부 요새 너무 건조해. 진짜 수분크림 뭐가 좋지? 근데 비싼 거 말고 저렴한 거 한번 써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 가격이 너무 좋으니까 정말 저는 버리는 셈 치고 샀는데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 영상을 찍게 된 주인공입니다. 사실 이제 이십 대 때는 뭐 저는 아무거나 발라도 이게 피부에 좋은지 안 좋은지 그걸 못 느꼈어요. 근데 이제 삼십 대가 되고 보니까 피부가 뭘 발라도 너무 건조하고 특히 이제 어, 가을에서 겨울 넘어갈 때 이때 피부가 정말 찢어질 때 너무 건조하더라고요. 그래서 수분크림을 뭘 쓰면 좋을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사실 저는 수분크림을 기존에 제품 썼을 때 그 특유한 그 실리콘 느낌? 그리고 바르고 나서 오히려 더 건조해진 그 느낌 때문에 사용을 안 했었는데 요건 그렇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조금 보여드리면 약간 이름이 soothing? 이 뭐라 그랬더라? soothing 크림이잖아요. 진짜 제형이 soothing이에요. 그래서 여름에는 굉장히 시원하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고 요건 텍스처는 한번 따로 찍어야겠다. 그래서 얼굴에 좀 바르는 걸 보여드리면 그래서 저는 아침 출근할 때는 이 제품을 한 두 번 정도 바르고 있고 저녁 때는 정말 수, 수분 팩처럼 많이 위에 피부에 올려놓고 흡수시켜주거든요. 그래도 끈적임이 없고 되게 산뜻한데 또 굉장히 촉촉해. 근데 그렇다고 바르고 나서 보통 수분크림은 더 건조해지는데 그런 느낌도 없고 오히려 어, 수분감 플러스 보습감도 너무 좋아서 정말 건조하지 않거든요. 그리고 사실 두세 번 레이어링을 하고 싶어도 흡수가 안 되면 우리가 덧바르는 게 싫잖아요. 근데 요거는 지금 한 바른 지 한 십 초밖에 안 지났는데 그래도 어느 정도 다 피부에 흡수가 됐어요. 요거를 조금 뒤에 박스를 읽어보면 저분자 복합 히알루론산이 들어가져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저분자라서 그런지 흡수가 굉장히 빠른 것 같고, 그래서 저는 보통 이제 밤에 한 번 더 해서 두세 번 많은 양을 발라주고 있어요. 바르면 진짜 피부가 굉장히 시원하고 진정되는 것 같고, 그리고 확실히 요거 바르고 나서 회사를 가면은 어, 히터를 너무 많이 틀고 히터가 제 바로 머리 위에 있어가지고 피부가 진짜 너무 건조한 거예요. 근데 이 제품을 바르고 나서는 확실히 오후까지도 피부가 그렇게까지 건조한 느낌은 없는 편이라서 두드려서 충분히 흡수시켜주세요.
손도 발라주고. 그리고 정말 피부가 너무 건조한 날은 사실 이 크림만으로도 해결이 안 될 때가 있더라고요. 저는 너무 극건성이다 보니까 그럴 때는 사실 제가 쓰고 있는 거 크림도, <laughs> 크림도 되게 많이 갖고 있어요. 여기 닥터자르트 시카크림, 그리고 이거 라로슈포제 시카크림, 그리고 아토덤 크림, 요렇게 제가 크림은 세 종류로 쓰고 있는데 이 제품 중에서 어, 약간 유분감이 있는 크림으로 한번 보호막을 씌워주시면은 확실히 진짜 그 보습이 철통 보완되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소량만, 정말 소량만 살짝 덜어서 콩알만큼만 얹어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이렇게 소량만 발라주시고 이렇게 마무리 해주시면 정말 피부가 굉장히 촉촉하고 건조한 느낌은 없으실 겁니다. 목도 꼼꼼히 발라주세요. 립밤은 그냥 예뻐서 구매했어요. 라브루켓 예뻐서 <laughs> 구매했는데 사실 그렇게 보습감이 있진 않거든요. 가볍게 바르기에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제가 막 밤에 잘 때 립밤을 안 바르면 제가 잠을 못 자요. 그게 약간 루틴처럼 돼버려서. 근데 요거는 바, 자기 전에 바르기엔 너무 가벼워가지고 오늘 외출할 때 어, 조금 꾸덕한 립밤을 하나 구매해서 올 생각이에요. 근데 끈적임은 없고 사용감은 좋아요. 너무 크, 그리고 굉장히 크죠. 약간 딱풀 같아. 제가 라브루켓 너무 좋아해서 그냥 예뻐서 구매한 제품. 네, 그러면 저 이제 약속이 있어서 어, 옷 입고 출발해야 되거든요. 그것도 조금씩 조금씩 좀 찍어볼게요. 약속 갔다 올게요.